골프도하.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요, 아이언 잘 치는 방법인데 숏아이언과 롱아이언의 차이점과 이 둘을 어떻게 잘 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숏아이언과 롱아이언 스윙이 같을까요? 네, 스윙은 같지만 세팅이 달라져 다운스윙 시 들어오는 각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아이언이 다운 블로우라는 건 잘 아실 거예요. 다운 블로우는 찍어 치는 거, 어퍼 블로우는 밑에서 위로 치는 거, 그리고 그 사이 사이드 블로우가 있죠. 쓸어치는 동작을 사이드 블로우라고 합니다. 이 다운 블로우와 사이드 블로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제 전전 영상에 down blow, side blow 이 자세한 설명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고 오시면 훨씬 더 도움이 잘 되실 것 같아요. 이건 9번 아이언이고요. 이건 5번 아이언인데요. 먼저 9번 아이언 같은 경우 스탠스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좁게 서줍니다. 그 다음에 체중은요, 왼쪽에 55, 오른쪽에는 45 정도가 좋아요. 왜냐하면 찍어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요, 체중을 5대5로 두고요. 공의 위치를 중앙보다 한 개 정도 왼쪽에 둬야 해요. 왜냐하면 덜 가파르게 들어와야 하고 조금 더 사이드 블로우 쪽 다운 블로우긴 하지만 숏 아이언보다는 사이드 블로우처럼 덜 가파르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만약에 스탠스도 중요한 이유가요, 스윙이 작은데 스탠스가 넓어버리면요, 체중 이동이 안 돼요. 그래서 최저점이 뒤에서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스윙은 큰데 스탠스가 좁아요. 그러면 스윙이 크니까 중심 잡기가 어려워지게 되겠죠. 그래서 클럽이 짧으면 짧을수록 스탠스는 좁아지게 되고요. 스윙이 커지면 커질수록 스탠스는 넓어지게 됩니다. 요 포인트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찍어쳐야 하면 할수록 체중은 왼쪽으로 가고요. 조금 더 쓸어치는 쪽으로 갈 때는 점점 점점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머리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클럽이 길어질수록 회전 반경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백스윙 시 머리가 반개 정도, 제자리 혹은 반개 정도 살짝 움직이게 되는데요. 회전 반경이 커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덜 가파르게 들어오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요, 제자리에 있어야 돼요. 우측으로 밀리는 순간요, 최저점이 이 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스윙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비거리도 차이점이 있어요. 숏아이언과 롱아이언의 비거리가 안 나는 이유는 다른데요. 먼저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런 분들 있어요. 9번 아이언이랑 피칭이랑 거리가 똑같이 나시는 분들. 그 이유는요, 임팩하는 순간에 숏아이언을 칠 때 손목이 풀려서 이렇게 9번 아이언의 각도가 피칭의 각도가 나와서 비거리가 안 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숏아이언 치실 때는 손목이 풀리지 않게 하는 거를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임팩하는 순간에 약간 손이 더 먼저 맞게 한다라고 생각하고 스윙을 하시면은 풀려서 거리가 안 나는 거는 조금 더 방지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잘못된 동작이었고요. 저는 아무래도 매일 공을 치니까 터치는 잘 나왔어요. 하지만 지금 손목이 풀려서 거리가 확실히 안 났을 거예요. 하지만 손이 더 먼저 맞으면요, 이 9번 아이언의 각도가 8번 아이언의 각도가 나와요. 순간 헤드 페이스가 닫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훨씬 더 눌려 맞아가지고요, 거리가 훨씬 더 많이 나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손이 더 먼저 맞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손목이 풀리면요, 이렇게 대문자 Y 모양이 나오게 돼요. 하지만 손이 더 먼저 나가게 되면은 보이시나요? 소문자 Y 모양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손이 더 먼저 맞아서 소문자 Y 모양을 만들 수 있도록 해줍니다. 가끔 연습하실 때요, 이렇게 어드레스 하시고요. 요 연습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이것도 도움이 되고요. 스틱이 있으면 더 좋지만 스틱이 없으신 분들은 아이언도 괜찮아요. 두 개를 같이 포개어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캐스팅이 되는 분들은 옆구리에 걸리는 거 보이죠? 아파요. 그래서 옆구리에 걸리지 않도록 손이 더 먼저 맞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연습 해주시면요, 손목이 풀리는 것을 방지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타이거 우즈도 레슨할 때 보면은 레슨 영상 보시면 항상 손이 더 먼저 맞는 느낌으로 해라, 왼손이 약간 더 먼저 나간다는 느낌으로 쳐라 라는 내용도 있었고요. 그 외에도 유명한 선수들이 오른손이 바닥을 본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라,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둘이 같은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이 모양을 만들라는 거를 왼손으로 표현한 거고 오른손으로 표현한 거예요. 이 포인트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롱아이언이 안 맞는 이유는 조금 달라요. 롱아이언 7번, 6번, 5번 비거리가 다 똑같이 나가시는 분들이 있죠. 특히 여성분들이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헤드무게 스피드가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7번 아이언의 거리가 100m가 나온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5번 아이언을 쳤을 때는요, 이 7번 아이언의 탄도보다 더 뚫고 나가서 이 거리 차이를 만들어내야 하는데요. 탄도도 확실히 다른 게 보이죠. 이 뚫고 나가면은 이 탄도 자체가 달라지게 돼요. 하지만 헤드 무게 스피드가 부족한 분들은요, 이 탄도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가다 말고 떨어지기 때문에 7번 아이언의 거리와 똑같이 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로켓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로켓의 추진력이 좋으면은 이 대기권을 뚫고 나가서 정상 궤도에 진입하게 되는데, 추진력이 약하면 가다 말고 로켓이 떨어지게 돼요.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탄도를 만들어내기 위해선 추진력이 바로 헤드무게 스피드인 거죠. 헤드무게 스피드를 늘리셔야 되는데요. 이 헤드무게 스피드가 늘어나면은 이 뚫고 나가는 힘이 생겨서 탄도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7번, 6번, 5번 모든 클럽의 거리가 똑같이 난다면 헤드무게 스피드 늘리는 연습부터 해주셔야 합니다. 자, 헤드무게 늘리는 연습 방법으로는요. 공을 먼저 이렇게 여러 개 놔주세요. 여러 개 둔 다음에 치고 나가는 연습을 해줄 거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팔이 마치 파스타가 된 것처럼 힘을 빼주세요. 팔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몸이 막혀버리거든요. 원활하게 스윙이 되려면은 먼저 팔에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그 다음 이 5개의 공을 연속으로 칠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처음엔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게 되면은 이 두려움도 사라지고요. 치고 나가는 느낌을 바로 익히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연습은요, 프로들도 굉장히 많이 해요. 원활하게 팔로스루를 하게 하고 치고 나가는 힘을 늘리는데 정말 좋은 연습 방법이니까요. 이 연습 꼭 해보시고요. 주의사항으로는요, 절대 한 가지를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팔을 당기면 안 돼요. 팔을 당기게 되면은 정확한 타점이 나오지 않을 뿐더러 헤드 무게로 인한 스피드가 나질 않아요. 그래서 양팔의 공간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원활하게 치고 나가는 힘을 길러주시면요, 롱아이언의 거리 차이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자면요, 페이스가 열려서 탄도가 생기는 건요, 비거리가 나지 않아요. 그건 추진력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냥 높이 뜨고 마는 거거든요. 하지만 스피드로 인해서 치고 나가는 이 추진력이 생겨서 탄도가 생기는 건요, 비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거리 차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공을 5개를 연속으로 쳐서 너무 힘들어 숨이 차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요, 골프를 도와할 수 있도록 도하프로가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